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모인 이곳. 모두들 이른 아침부터 분주한 모습인데요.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아, 오늘 비가 와가지고 여기 플러스 단자랑 마이너스 단자 부분에 쇼트가 나면 모터가 고장나기 때문에 그거 대비해서 방수 처리하고 있어요.
2015 국제대학생 창작 그린카 경진대회는 미래의 친환경 자동차 산업을 이끌어갈 차세대 인재 발굴과 육성을 위한 대회인데요. 국토교통부가 후원하고 교통안전공단과 한국자동차안전학회가 주최한 이번 대회는 올해 6회째를 맞이했습니다. 내가 만든 그린카, 청춘의 도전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대회에는 국내외 40개 대학 67개 팀이 참가했습니다. 경기 시작 전 문제는 없는지 꼼꼼하게 점검하고 있는 학생들. 그린카 경진대회를 통해 얻는 것도 많을 것 같은데요.
본 대회를 통해서 대학생들은 창의적으로 그린카에 대한 그 자동차를 제작을 하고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넣어서 자동차를 실질적으로 제작해보고 개발해보는 그런 대회가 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학생들이 창의적으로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도입을 해서 작년보다는 좀 더 많은 멋진 자동차가 지금 제작이 되었습니다.
대학생들이 직접 설계하고 제작한 자동차. 밤낮으로 고민하고 또 고민했을 학생들의 열정이 느껴집니다. 이번 대회의 강력한 우승 후보, 국민대학교의 국민레이싱 팀입니다. 올해도 국민대학교 팀이 우승에 도전한다고 하는데요. 각오 한마디 들어볼까요?
저희는 이제 작년 9월부터 이 대회를 준비하기 시작해가지고 13명, 12명의 친구가 이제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만들었고요. <clears throat> 저희가 대회를 준비하는 데 있어가지고 무리하지 말고 저희가 연습했던 데만큼만 이제 성적을 바라는데 그게 또 운이 좋게 잘 돼가지고 이번에도 우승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성능은 물론이고 디자인까지 잘 빠진 국민레이싱팀의 자동차. 이에 맞서는 베일에 가려진 팀이 있는데요. 이 팀은 어떤 팀일까요? 인니에서 온 가루다 유니 레이싱팀입니다. 초롱초롱 빛나는 눈빛, 조립도 섬세하게. 여학생도 보이는데요. 실력이 대단한 것 같죠?
Membutuhkan waktu sekitar 1 tahun semenjak kita mengikuti kompetisi yang dahulu. Dan untuk anggota dari tim kami adalah Bagian dari seluruh sivitas yang ada di UNY. Jadi itu tidak hanya dari mahasiswa jurusan otomotif saja atau mungkin jurusan dari fakultas teknik, akan tetapi juga ada dari fakultas-fakultas yang lain yang ikut berkontribusi dalam hal mengikuti kompetisi ini. Gitu.
불꽃 튀는 대결, 기대해 볼까요? 출발 직전, 설레는 마음을 안고 많은 대학생들이 출발선으로 향합니다.
배터리 다 될 때까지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늘 경기할 곳은 화성자동차안전연구원의 종합시험장입니다. 관중들도 설레는 마음으로 이 순간을 사진에 담는데요. 대학생들은 출발선에 대기하고 드디어 출발! 주행 성능 부문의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전기자동차와 하이브리드 자동차 두 부문으로 나누어 진행되는데요. 전기자동차는 사이클당 1.5km의 종합시험로 내의 주행 구간을 30바퀴, 총 45km를 주행하고요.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사이클당 1.5km의 종합시험로 내의 주행 구간을 15바퀴, 총 22.5km를 주행하게 됩니다. 25바퀴를 돈 후 나머지 5바퀴를 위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선수들. 관중석들은 1등이 누가 될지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한 대가 멈춰섰네요. 왜 바퀴를 굴리지? 하실 텐데요. 대회 규정상 고장 시에는 운전자가 스스로 수리를 할 수 있는 경우에 재출발을 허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들어온 차량을 세우는 진행요원. 환호하는 관중들. 경기 결과가 나온 모양입니다. 기뻐하는 1등팀. 그 소감이 궁금한데요.
슬라럼 부분에서 중간에 차가 고장이 나서요. 그래가지고 이번 것까지는 1등으로 원래 목표긴 했는데 마무리 잘 지어서 두 종목이지만 두 종목 1등 하는 걸 목표로 삼고 날아갈 것 같습니다.
전기차 주행 성능 부문의 1위는 국민대학교의 쿠스트, 2위는 아주자동차대학교의 레이싱아트, 3위는 국민대학교의 국민레이싱팀이네요. 경기 후엔 시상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열정과 패기로 똘똘 뭉친 학생들에게 골고루 수상의 영예가 주어졌습니다. 통합 우승의 영광은 국민대학교의 국민레이싱팀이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려요. 이번 대회는 경주 외에도 그린카 전시회, 튜닝차 전시 시승 및 교통안전의식 제고를 위한 충돌시험 관람 등의 다양한 체험 및 볼거리가 제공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자동차 업계를 이끌 차세대 인재들의 축제, 2015 국제대학생 창작 그린카 경진대회가 성공적으로 끝났는데요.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는 글로벌 인재, 기대해봐도 되겠죠?
그린카 경진대회 많이 사랑해주세요. 화이팅!